주제는 149페이지가 되겠고요. 증빙서류별 관리하기입니다. 첫 번째로 적격증빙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적격증빙이란 지출증빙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영수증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적격 그러면 어딘가에 딱 맞춰졌다라는 의미로 들려지죠. 그래서 적격증빙하면은 가산세가 적용되지 않는, 즉 세법에서 인정해주고 있는 영수증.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부가가치세가 부과돼서 발급되는 영수증 중에 세금계산서가 있어요. 자, 세금계산서, 그리고 면세품에 대해서, 면세품은 부가가치세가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계산서. 그리고 여러분 신용카드 많이 쓰죠? 자, 신용카드 영수증을 정식 명칭은 신용카드 매출전표예요. 그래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여기에 현금 영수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적격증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적격증빙은 얼마 이상이었을 때 발급을 받느냐? 자, 3만원 초과했을 때, 자, 건당 거래금액이 3만원 초과한 경우, 즉 기업이 사업자로부터 3만원 이상 초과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적격증빙을 받으셔야 경비로 인정받으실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뭐가 부과되느냐? 증빙불비 가산세가 적용이 돼서 2%의 가산세를 내야지만 경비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격증빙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가산세를 내느냐 안 내느냐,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접대비 있죠. 자, 접대비는 회사에서 지급을 할 때 소액접대비, 즉 3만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반드시 적격증빙을 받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경조금이라고 있어요. 경조금이 뭐예요? 좋은 일, 뭐 결혼을 한다든가, 또 조는 조의금을 얘기해요. 그래서 뭐 부주금 이런 경우 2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적격증빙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접대비에는 1회 한도 접대비. 그러면 이 초과하는 경우 반드시 접대비는 신용카드로, 즉 법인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셔야 돼요.
법인 신용카드 또는 뭐 신용계산서, 세금계산서 이런 것도 받으시면 되겠죠. 근데 경조금을 세금계산서를 받아요? 그렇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법인 신용카드를 하고 이렇게 적격증빙으로서 경비로 인정받고자 할 때 붙이는 영수증, 즉 적격증빙을 몇 년간 보관하냐? 5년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3만원 이상 되는 경우는 반드시 뭘 한다 그랬어요? 적격증빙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적격증빙을 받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못할 경우에 작성하셔야 되는 게 영수증 수치명세서가 되겠습니다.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하는 개인사업자가 자, 사업자로부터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지불하겠죠. 그런데 적격증빙 이외의 증빙을 수취한 경우 반드시 영수증 수취 현황을 영수증 수취명세서로 작성을 합니다. 작성하시고 가산세 적용 대상이다. 그러면 가산세를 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가산세 내지 않는 수취 특례 규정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네, 가산세 납부하지 않으셔도 되고 대신 영수증 수취명세서를 소득세 확정신고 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법인 사업자는 어떻게 하느냐? 자, 법인 사업자는 지출증빙 서류 검토표라는 게 있어요. 요걸 작성해서 법인세 확정신고 시 제출해요. 그런데 개인 사업자는 영수증 수치명세서를 반드시 제출하셔야 되고 법인 사업자는 네, 의무는 아닙니다. 의무는 아니지만 제출했을 경우에는 세법적으로 혜택을 좀 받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농민으로부터 물건을 제공받고 영수증을 발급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농민, 자, 영수증 발급해 줄 수 있을까요? 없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정규 지출 영수증 수치 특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규 영수증 수치 특례는 현실적으로 정규 영수증을 수취가 어려운 경우에 받은 걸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즉 거래 증빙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를 수치특례입니다. 그럼 가장 대표적인 게 농민, 어민, 뭐 또 어디 있냐면 원천징수하는 사업소득의 경우, 이런 경우는 수치특례라서 영수증을 발급받진 않지만 그냥 일반적인 영수증을 바꾼데 뭐가 기록이 되어 있냐면 인적사항이 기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인적사항이라는 건 그렇죠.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그리고 거래한 내용. 그래서 거래 명세서라든가 아니면 뭐 간이 영수증에다가 기록을 해놔서 그거를 해줘도 수취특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가산세를 내지 않아도 영수증을 받은 걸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별 거래 증빙을 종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산, 재화를 취득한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요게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적격증빙이라 그랬죠? 네. 그리고 뭐 영수증, 입금표, 계약서, 거래명세서 등이 거래증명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그러면 영수증, 입금표, 계약서, 거래명세서는 그렇죠. 3만원 이하인 경우에만 가능한 거죠. 3만원 이상 된다. 그럼 반드시 적격증빙을 받으셔야 되고, 만약에 3만원 이상이 됐는데 거래 명세서만 첨부시켰다. 그러면 거래는 인정이 돼요. 그러면 가산세를 내야 된다라는 거. 자, 부채, 채무를 상환하는 경우에는 입금표, 무통장 입금표, 무통장 입금표도 가능하고요. 계좌이체 확인서, 뭐 계약서 등이 된다라는 거. 근로, 소득, 사업소득, 기타 소득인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이에요. 원천징수 영수증이 뭐냐? 여러분, 소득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띄죠. 그래서 소득세 있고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있는 거 표시되어 있는 게 원천징수 영수증입니다. 그리고 급여 대장도 영수증으로 첨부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관, 이사회 의사록 등 뭐 급여와 상여 지급 규정을 나타내어 있는 거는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기타소득인 거 이런 게 소득으로 지급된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영수증으로 붙여놓고 있습니다. 기타 경비를 지출하는 경우에는 뭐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여기에도 뭐 일반 영수증, 입금표, 계약서, 거래명세서 등이 모두 다 해당이 됩니다. 교재는 150페이지 증빙서류별 거래하기. 첫 번째, 거래명세서 관련 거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명세서란 지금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공급자, 공급받는 자. 그럼 누가 매출자일까요? 오, 그렇죠. 공급자가 매출자가 되고요. 공급받는 자가 매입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의 인적사항이라든가 또 거래 일자, 그죠? 그리고 거래 내용, 복사용지와 볼펜, 그리고 공급가액, 금액이죠. 뭐 세액, 비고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게 거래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사업자가 자주 사용하는 고정거래처한테는 바로바로 적격증빙을 발급하지 못해요. 왜? 세금계산서 한 장 발행할 때마다 200원의 수수료가 들거든요. 그런데 자주 한다고 해서 매일 한 5장씩 해봐요. 그러면 그쪽에서도 거래할 때마다 세금계산서 받는 것도 또 승인하는 것도 요즘은 전자로도 많이 하니까 승인하고 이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거래명세서를 계속 발급하다가 한 달을 기준으로 해서 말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한 장으로 발급을 하자. 즉 이걸 일괄 발급이라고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러니까 건별로 발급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일괄 발급하는 거 이렇게 하도록 세부적인 거래 내용의 뒷받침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뭐라고? 거래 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이 거래 명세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입력하시오. 1월에 사무실에서 사용할 문구류. 사무실이 중요하죠. 자, 사무실 그리고 문구류 현금으로 구입했습니다. 자, 현금. 거래명세서를 발급받았다. 사무용품비 계정으로 회계 처리할 것. 현금으로 도대체 얼마를 줬냐? 자, 복사용지와 볼펜을 샀는데 21,000원과 4,000원에서 25,000원. 아, 25,000원을 지급을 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으로 한번 오시겠습니까? 프로그램으로 오셔서 FAT 2급 회사 코드는 차차차 상사 로그인 전체 메뉴 클릭하시고 일반 전표 입력입니다. 클릭해 주세요. 1월 18일입니다. 자, 1월 18일 분개를 하려고 보니까 현금이 어떻게 했어요? 오, 나갔죠. 그래서 대변에 현금, 차변에 사무용품비 25,000원 이렇게 분개할 거잖아요. 그랬을 때 자, 출금전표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차변 대변 하셔도 돼요. 즉 1번을 써서 출금전표를 쓰게 되면 사무용품비만 하면 되고 차변 대변 하겠다. 그럼 차변에 사무용품비, 대변에 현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출금 가겠습니다. 출금 계정 과목은 사무용품비니까 사무 두 글자만 쳐서 사무실에서 사용한 거니까 800번대 사무용품비 갑니다. 거래처는 원일문구.
엔터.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문구대금 지급이라고 있어요. 자, 적용 코드가 몇 번이에요? 02번. 그래서 02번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F2 누르면 이렇게 적용 코드 도움이 나와요. 그래서 02번 갖다 이렇게 쓰셔도 돼요. 25,000원, 그러니까 25 플러스 키 한번 누르면 02 3개 올라오죠. 자, 그래서 차변에 사무용품비, 대변에 현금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래 명세서 거 입력해 봤어요. 교재 151페이지 두 번째 세금계산서 및 계산서 관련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금계산서는 원래 부가가치세가 붙어 있는 거고요. 계산서에는 부가가치세가 없어요. 그래서 공급가액만 있습니다. 자, FAT 2급에서는 세금계산서와 계산서 관련된 문제는 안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증빙서류를 하다 보니까 세금계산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계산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려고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실무 수행 문제를 통해서 보면은 회사가 운영하는 구내식당에서 사용할 쌀. 자, 쌀은 전 국민이 다 먹죠. 전 국민이 다 먹는데, 자, 농산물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가 없어요. 면세입니다. 면세. 그래서 쌀은 부가가치세가 없는 면세품이기 때문에 세금자, 앞에 세금자가 없는 계산서를 발급을 받아온 겁니다. 이렇게 전자는 전자로 한 거고 일반 계산서는 종이로 기록을 한 거죠. 근데 지금은 전자가 많아요. 네. 자, 이렇게 현금으로 구입하고 적격증명을 받은 거예요. 적격증명을 받았으니까 그냥 전표를 입력하면 되겠죠. 자, 원래는 얘를 매입 매출 전표에다 입력을 하는 게 맞습니다. 즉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거는 매입 매출 전표에다 입력하고 일반 거래는 일반 전표에다 입력을 해야지 돼요. 그런데 FAT 2급에서는 매입 매출 전표를 활용을 하지 못하니까 그냥 일반 전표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샀냐면 쌀과 서리태를 샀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얼마를 들었냐? 10만원. 그리고 현금으로 지급했다라는 걸 보입니다. 그럼 우리 전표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전표로 오세요. 1월 19일이죠? 자, 날짜 바꾸겠습니다. 19일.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네, 출금 가겠습니다. 자, 출금은 1번이죠? 1번. 코드는 구내식당은 누가 운영하죠? 그러니까 운영은 뭐 회사에서 운영할 수도 있고 뭐 위탁해서 운영할 수도 있어요. 구내식당을 사용하는 사람은 그렇죠. 종업원이잖아요. 자, 종업원을 위해서 쓴 돈이에요. 그러면 비용이 뭐예요? 복리후생비죠. 자, 복리후생비 갑니다. 800번대 복리후생비 가고요. 자, 누구한테 사왔냐? 안양상회에서 사왔죠? 자, 안양상회. 뭘로 할까요? 직원 식당 운영비 지급. 이걸로 할까요? 그쵸? 예, 그쪽에다 놓으면 되니까. 자, 04번 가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뭐 구내식당 쌀 등 구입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10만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차변에 복리후생비, 대변에 현금 이렇게 해서 입력을 했다. 원래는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 FAT 2급에서는 그 범위에 해당이 되지 않아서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해봤습니다. 신용카드 매출 전표와 현금 영수증 관련 거래입니다. 즉 우리가 회사 법인카드로 지급을 해서 물건을 사갖고 온 거죠. 그리고 현금을 지급했을 때 뭘로 하느냐? 지출증빙용으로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아 오셔야 돼요. 얘가 중요해요. 자, 지출증빙용으로 해야지만 회사 경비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영수증 발급받을 때는 지출증빙용, 즉 사업자 등록 번호로 회원번호를 해서 발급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1월 20일 매출거래처에 전달할 선물 세트를 구입하고 대금 15만원은 사업용 카드, 국민카드로 결제하면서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하였다. 자, 금액이 3만원 이상 된 금액이기 때문에 신용카드로 발급을 받았고, 또 매출, 즉 거래처, 접대비죠. 접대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신용카드, 그러니까 카드로 결제를 하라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접대비로 처리할 거를 15만원 처리했고요. 날짜를 보니까 여기 2021년 1월 20날이네요. 그죠? 그리고 국민카드를 썼습니다. 1월 20일 영업부에서 사용한 화물차에 주유하고 대금 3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현금 영수증을 수취하였다. 그런데 여기 부가가치세가 부과가 되어 있으면 매입매출 전표로 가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거는 접대비, 그리고 그렇죠. 미지급금으로 해야죠. 미지급금. 미지급금은 누굴 걸어야 되냐? 거래처, 즉 안양백화점에서 물건을 사왔지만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누구한테 결제를 해주냐? 신용카드사에 대해 결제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국민카드사가 미지급금의 거래처가 되겠습니다. 화물차 주유했으니까 차량 유지비죠. 차량 유지비, 그리고 현금 영수증이니까 대변에 현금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15만원씩, 그리고 여기는 3만원씩 이렇게 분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20일로 오시고요. 자, 20 차변에 접대비. 자, 800번대 접대비 오시고요. 물건을 산 데는 안양백화점이었죠? 자, 물건을 산 데는 안양백화점. 여기 보시면 0102 있어요. 그래서 거래처 접대비 신용카드 법인 개인회사다. 그러면 거래처 접대비 신용카드 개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즉 법인회사냐 개인회사냐 구분되어 있죠. 근데 우리 회사는 주식회사가 안 붙었어요. 그래서 개인회사입니다. 그래서 2번 선택하겠습니다. 금액은 15만원. 대변에 미지급금이고요. 미지급금은 국민카드였으니까 국민카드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국민카드에다가 결제를 해주면 되겠죠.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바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외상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외상으로 했다가 나중에 갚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지급금으로 정리합니다. 두 번째 현금이었죠. 그래서 출금하셔도 되고요. 차변 대변으로 하셔도 됩니다. 차변 대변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차변에 차량 유지비 800번대 차량 유지비. 자, 거래처는 어디였죠? 동안주유소예요. 자, 동안주유소.
유류대 지급이죠. 자, 그러면 유류대 대 지급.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적요에는 여기 보니까 미지급, 뭐 미지급 이런 것만 있잖아요. 그래서 적요를 쓸 수가 없고요. 출금인 경우에는 현금이 이미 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적요가 유류대 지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됩니다. 여기를 한 칸 뛸까요? 네, 보기 좋게. 금액은 3만원. 대변에 현금. 동안주유소 넣고요. 엔터 하시고 엔터 엔터 3만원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차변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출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입력해 봤고요. 네 번째, 영수증 관련 거래입니다. 지금 영수증을 보니까 그냥 영수증 해서 공급받는 자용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이게 여러분이 아마 보시는 색은 아마 파랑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간이 영수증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소규모 사업자들이 발급해 주는 거, 즉 뭐 슈퍼라든가 아니면 무슨 어떤 물건을 살 때 대부분 상가 이런 데서 사용하는 그런 간이 영수증이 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 문제를 보게 되면 신입사원의 명함 제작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거래처로부터 간이 영수증을 발급받았다. 자, 현금으로 지급을 했네요. 그죠? 그런데 뭘 했어요? 명함. 자, 명함은 인쇄하는 거죠. 그래서 뭘로 정리해요? 도서 인쇄비. 그리고 대변의 현금 이렇게 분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 샀나 좀 알아볼까요? 대박 광고에서 샀고요. 1월 21일 날 15,000원 해서 지급을 했네요. 그러면 도서 인쇄비 15,000원, 현금 15,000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그렇죠. 출금전표로 입력하시면 좀 간단하겠죠? 자, 그럼 출금전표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21일이죠. 자, 21일 출금 1번 가겠습니다. 오, 도서 인쇄비 800번대 도서 인쇄비죠? 자, 800번대 갑니다. 거래처는 어디였어요? 대박 광고.
명함 인세대 지급해서 여기 06번 있어요. 자, 06번 쓰겠습니다. 금액은 15,000원. 자, 15,000원은 3만원을 초과하지 않았죠. 그래서 네, 간이 영수증을 받아도 경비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영수증을 받았을 때 3만 원을 초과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영수증 수취명세서를 작성하고 안 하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FAT 2급을 이렇게 다 배우고 나면 또 FAT 1급을 갈 거잖아요. 거기에서는 또 영수증 수취명세서 작성과 관련된 거래를 또 해보실 수 있어요. 근데 FAT 2급에서는 없어서 제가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수증 관련 거래 입력해 봤어요.